아, 한 번 틀리면 맨 처음부터 해야 돼.
여기서 헤어지자. 이런 것도 틀리다니 무식해.
아니 미친! 점프킹이 천사네. 첫 만남에 내가 손을 왜 잡아요? 대학생이야?
우고.
뭐야, 이 천 원 주고 샀는데 브금도 없어. 이거 뭐야? 브금 없나? 내가 끈 건가? 아닌데, 안 껐는데 소리. 아, 근데 미연시 맞춤법 기. 아 뭐야, 브금 나오네. 뭐야, 브금 왜 이래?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가장 쉬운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이제 그런 가르침은 됐어 됐어. 여기서 괄호 안에 들어갈 맞춤법은 뭐죠? 됐어. 정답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천이 년도에 누구에게 일어났던 일을 상황에 맞게 각색 및 재구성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계속 들으려면 중간중간 문제를 맞춰야 해요. 참고로 여기에 세이브는 없어요. 아, 한번 틀리면 맨 처음부터 해야 돼. 그지 같은 태초마을 게임이구만. 먼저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 문제는 가장 기초라고 보면 돼요. 뭐야 너? 안녕? 난 문제만 일으키는 문제적 <laughs> 문제적 남자 미야토비치야. 넌 지금 가장 아름다웠고 아쉬웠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구나. 좋아, 그럼 이 문제를 맞추면 갈 수 있게 해줄게. 그야, 그럼 문제를 내주마. 이 문제를 맞춰. 아 그래 알았어, 빨리 내 내기나 해. 그때야 비로소 비로소 잘못을 반성하게 되었다. 비로소. 그래, 정답이야. 그럼 너가 아주 가장 아쉬워했던 이천이 년 그때로 돌아가 볼까? 이천이 년? 그때 날 다시 보더라도 놀라지 말거라. 아, 얘를 이천이 년도로 다서 가서 뭐야? 아, 갑자기 이렇게 다짜고짜? 왜 얘기를 안 해? 뭘? 뭘 신발? 정답을 맞히자 미나가 내 눈앞에 있었다. 여긴 정말 과거인가? 아님 꿈인가? 무슨 생각을 하는데 불러도 대답이 없어. 과거다. 이천이 년 여름 학원 친구였던 미나와 왔던 해운대. 정말 과거로 온 건가? 아 이거 브금 브금 개거슬려. 슬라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신발 너무하네. 내에게 집중을 안 하고. 맞아, 난 여기서 미나에게 섣부른 고백을 했다. 그리고 미나와 그렇게 멀어져 갔다. 아, 여기서 내가 원래 미나한테 고백을 했었나봐. 그리고 차였나봐. 그래, 내 얘기는 잠을 못 잤더니 흐리멍덩 흐리멍텅 해졌다 해서 괄호 안에 적합한 맞춤법은 무엇일까? 뜬금없이 미나는 퀴즈를 냈다. 흐리멍텅. 너 이거밖에 안 되는 애였구나? 뭐? 흐리멍덩 하나는 정신이 맑지 못하고 흐리다. 옳고 그름의 구별이나 하늘일 따위가 아주 흐릿하여 분명히 하지 아니한다는 뜻이야. 미친! 흐리멍덩이었다니! 이거 진짜 교육적인 게임이구나! 정말 실망이야. 끝. 세상에.
한 시간 후.
당연히 흐리멍 덩이지 미나야. 내가 그렇게 몰상식한 아이로 보이니? 역시 내가 사람을 잘 봤나봐. 그런데 갑자기 여긴 왜 오자고 한 거야? 지난 과거에서는 내가 여기서 섣불리 고백을 해서 차였다. 내가 가장 아쉬웠던 순간으로 돌아온 것이다. 고백만 하지 않았더라면. 너가 요즘 공부에 지친 것 같아서 요즘 스트레스도 받고 있었잖아. 나한텐 다 보인다고. 말을 이따구로 하니까 차이지 이 사람아. 그건 그렇고 바닷가로 와서 바람 쐬니까 정말 기분 좋다. 말 돌리는 거 봐라. 이거 고백각 빌드업 그 미리 입구 컷 하는 거 봐라. 아 미친 새끼. 걔 돌았나? 내 읽질 못하겠네 이거는. 나도 모르게 애교가 나와버렸다. 미나는 이런 것을 싫어한다. 정말 그건 어느 나라 애교야? 송애교야. 아씨. <laughs> 달채손이 안녕하세요. 달채손님 지금 디스코드 가능?
채솜님, 저 부탁할 거 있어요.
네. 뭐요?
저 여기에 여자애들 좀 더빙해 주실 수 있어요?
저 올해는 못하는데. 너의 단점은 이런 순간에 가끔 깨방정을 떤다는 거야. 가로 안에 알맞은 맞춤법은 무엇일까?
그건 당연히 깨방정이지.
이것도 틀려? 여기서 헤어지자. 이런 것도 틀리다니 무식해.
아니 미친!
이게 뭐야?
아니 개방정이라고?
어렵다.
개방정.
그래, 정답이야. 이것도 몰랐다면 그냥 돌아가려고 했어.
바닷가 보고 스트레스 풀다 가자.
네, 고마워.
뭐야 너. 마, 나와 베스트 프렌드 동우다. 내 세계에선 오토바이를 타다 사고를 당해 몇 년 전에 <laughs> 죽었었다. 이런. 다행이야, 이 녀석을 살릴 수 있을 것 같다. 채솜님이 동우 더빙해주세요.
아, 네. <laughs>
동우 너 절대로 오토바이 타지 마라. 네가 미래 오토바이 사고를 당하는 꿈을 꿨어.
갑자기 뭐래? 나 오토바이 타본 적도 없어. 미쳤냐?
오랜만에 이 녀석을 보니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고 있었다.
야, 너 어디 아프냐? 왜 울어? 야, 너 내 베프 맞냐? 안 되겠어. 제정신에 맞는지 확인 좀 하자.
아 뭐야 이거. 친구가 갑자기 베프 맞는지 맞춤법 테스트를 하는데? 이거 내가 볼 때는 어리바리야.
정답. 야, 뭘 그렇게 빨리 뛰어.
맞아, 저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laughs> 이 뭐야 얘 또. 이 여자는 여기서 크게 교통사고가 났다. 그러나 다행히 이번에는 사고가 나지 않았다. 뛰길 잘한 것 같아. 앞을 보고 다녀야지 이 여자야.
아, 제, 제, 죄송해요. 아, 고마워요.
다음부터는 앞 좀 잘 보고 다녀요.
저기,
어 뭐야, 나한테 먼저 물어본다. 아 네, 왜요? 아 미친.
영지 불구하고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뭔 개소리야 이거.
여기서 가로 안에 알맞은 맞춤법 무엇일까요? 그리고 저는 여기까지.
다재손님 감사합니다. 뜬금없네요. 그건 당연히 염치불구. 불구하다는 돌아보지 아니하다를 이른, 말, 이른 말입니다. 뭐야, 나 그럼 틀린 거야?
응, 아니야.
아, 벌써 하기 싫어지는데 이 게임. 제가 고마운 뜻에서 밥이라도 대접하려고 하는데요. 연락처 좀 알 수 있을까요? 와, 씨, 맞춤법 하나 맞췄다고. 여기서는 맞춤법 아는 게 곧 재산이군요. 아, 저는 그런 뜻에서 도와준 게 아니고 당연히. 네, 제가 이 친구 연락처를 알려드릴게요. 이겁니다. 네가 뭔데! 야! 내 번호를 왜 뿌려? 고마워, 조만간 연락드릴게요. 그날 잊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을 때였다. 모처럼 집안에서 쉬고 있던 주말. 여보세요? 저기 저 기억나세요? 누구신데요? 그때 저 찾길에서 도와주신 분. 아, 네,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죠 근데? 혹시 다니고 있는 <laughs> 갑자기 다짜고짜 전화 걸고 그거 왜 물어봐요? 진작 류리야 이거. 네, 잘하시네요. 그래서 용건이 뭐냐고요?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 있으세요? 그거부터 말하세요. 저기 그녀가 보였다. 난 그녀의 이름도 모른다. 안녕하세요. 일찍 나오셨네요. 네, 저도 방금 나왔어요. 가기 전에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네, 뭔가요? <laughs> 친해지고 싶은데 손 좀. 아니, 누가 손잡아도 되는 거를 이따구로 물어봐요. 덥석. 손이 잡기 싫다면 싫다고 말을 하세요. 이만 헤어져야겠네요. 아, 우리 첫 만남이라서 당연히 잡으면 안 되니까 그랬. 아니, 첫 만남에 내가 손을 왜 잡아요?
야, 고마워요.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제 이름은 수지예요. 여기 근처 긍정여대 일 학년이고요. 대학생이야? 나는 동우에게 미래에서 과거에 다시 온 것, 그리고 동우가 오토바이를 타다 죽었던 것, 그리고 내 직업 등 다양한 말을 해줬다. 물론 동우는 믿지 않으려 했지만 그 외 내가 했던 말들을 믿을 수밖에 없었다. 그 말을 나한테 믿으라는 거야? 그러면 하나만 묻자. 물어봐. 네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힘듦. 신바람! 힘듦. 정답이야. 이런 상황 정말 익숙치 않아. 여기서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뭐지? 익숙치. 이런. 익숙지 않아라고? 아, 이, 이 브금 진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일주일 후 나 좀 도와줘야겠다. 나는 일주일 후에 벌어지게 될 사건을 동우에게 설명했고 동우는 쉽게 받아들였다. 당연하지, 우린 베푸니까. 대신에 아, 아, 진짜. 야, 사람이 죽게 생겼다고 지금 맞춤법이 문제야? 아니, 보통 뒤덮였다. 였단가 의외로? 의외로 뒤덮였다 아니야? 꽤 어려웠는데 찍은 거야? 뒤덮였다, 더빈, 더벼있다로 쓰는 것이 맞아. 대단히 놀랍다.
우고.
야, 그 사람은 언제 타? 뭐야 너? 저 사람 날 과거로 보낸 사람이야. 널 여기로 보낸 사람이 왜? 설마 저 사람이 범인이라면? 뭐가 뭔지 모르겠다. 지금은 사고를 막는 것밖에 없어. 그아, 이놈의 세상 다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 이 새끼 생긴 건 어디 귀족처럼 생겨가지고. 순간 너무 놀란 나머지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야마 뭐해? 논팽이 논팡이처럼. 아, 뭔 개소리야. 이거 논팡이야 논팽이야. 이거 의외로 일 번이야? 예상대로 이 번인가? 이 번이라고? 이 녀석 완전 정신 나갔구만. 직업이 없는 노는 사내를 낮잡아 이르는 말은 논팡이라고 부르지. 마치 지금의 너 같군. 혼자 북치고 장구 쳐라. 난 여기서 내린다. 이런 쓰라 같은 새끼. 아니, 당연히 맞춤법 검사기 정도는 돌리고 훈수를 두는 거 아니었어요?
한 시간 후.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작전을 시작해봐. 나는 서둘러 미야토비치 앞으로 갔다. 미야토비치? 난 당신을 알아요. 당신은 지금 여기에 기름을 붓고 불을 지르려는 거죠? 하지만 그 후에 당신은 엄청 고통스러워해요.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걸 네가 어떻게 알았지? 비켜! 믿어줘야 해요. 내가 왜 이 칸에서 당신을 만나러 왔는지. 그럼 몇 개 물어보자. 설마 요즘 전셋집이 많이 없어지는 추세지. 여기에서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전셋집! 이건 쉬웠나? 그럼 한 번 더 물어보지. 너의 말발, 말빨은 좀 되는구나 해서 들어갈 맞춤법은 말, 빨! 아, 바. 아, 같네. 점프킹이 천사네.
우고.
나는 지속해서 그를 설득했다. 그러나 주위에서 사람들이 몰려드는 것이 느껴졌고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역시 사람들은 날 싫어하는군. 나의 설득에 마음속 동요가 있었으나 사람들의 비난에 그 동요는 바로 사라졌다. 동요는 역시 뽀로로 동요 몸이 최고라는 생각도 했지만 지금은 그런 세... 태클을 걸 기운도 없다 이 새끼야. 난 순간 땀을 닦으며 방심하고 있던 미야토비치를 보았다. 동우야, 지금이야! 기다리고 있었다고. 나는 크게 소리를 질렀고 주위에서 기회를 엿보던 동우는 작전대로 땅바닥에 놓던 기름통을 발로 크게 차 멀리 날려버렸다. 주변을 둘러보니 미나가 나를 보며 놀라고 있었다. 미나, 빨리 신고해줘. 위험하단 말이야. 응? 응, 알았어.
지금 시대는 내가 살던 미래와는 완전 다른 미래가 펼쳐지고 있었다. 지하철뿐만 아닌 내가 미래에 있을 때 발생했던 온갖 비리 사건들도 나의 제보로 인해 먼저 파헤쳐지는 계기가 되었다. 미래를 알고 있어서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는 것 같다. 우리 집은 비록 미래에 상승할 땅 등에 투자를 잘해 부자가 되었지만, 와 진짜 개부럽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사라졌다는 것. 이미 알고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감은 없다. 배가 그냥 쳐 불렀어. 지금 그 친구에게 고백해야 할 것 같아. 안 그러면 다시 후회만 남을 것 같은데. 그 친구? 누구? 그래, 고백하러 가자. 나를 두근거리게 하는 친구는 누구야? 동우가 왜 있어? 후보에 미친. 정말? 진짜 고백이네. 눈웃음. 아, 정남이야 정남이야 이거 빨리. 잘했어. 그 고백 받아줄게. 나도 기다리고 있었어. 이 년 후. 수지는 이제 한 집에서 같이 사는 내 반쪽이 되었다. 그리고 오늘은 수지와 만난 지 이 년째 되는 날이었다.
어,
뭐야 씨. 누구세요? 야! 너의 교복 뭐야? 너 어려지니? 점점? 와, 드디어 끝났어. 아, 아 꺼져. 제발.